각성기몰빵, 일명 각몰은 캐릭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스킬을 더 강하게 만들어 한방 크게 지를 수 있다는 점의 매력을 느껴 출혈 같은 정석 세팅도 마다한 채 각몰에 투자하는 유저도 있습니다. 후술할 단점과 엮어서 각몰을 기피하는 유저도 있지만 그런 파티는 소수라서 각몰 안 거르는 파티에 들어가면 됩니다. 마침 던페 이후 유입도 늘어난 것 같고 백십오 제 에픽에도 각몰 장비가 있다 보니 이번 시즌 끝나기 전 각몰 세팅 맛보기 개념으로 각몰 가이드를 만들어봤습니다.
각성기 몰빵은 인트로에서 언급했듯 각성기를 더 강하게 사용함으로써 다른 세팅과는 비교도 안 될 순간 화력을 보유할 수 있고, 이는 그로기아포 딜찍 메타인 요즘 던전과 잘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. 또 각몰의 코어 픽인 아득한 각인의 로또 옵션을 통해 로또 딜 쾌감도 노려볼 수 있고, 아수라나 융또, 셰덴처럼 지속형 각성기를 가진 캐릭이라면 기존과 다른 플레이가 가능하여 게임이 한층 재밌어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화력을 각성기에 몰아넣은 컨셉이라 각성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딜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. 이런 주제의 던담딜은 잘 찍혀서 각성기도 제대로 쓸 줄 모르는 유저가 던담딜만 맞춰와서는 클리어 타임을 질질 끄는 참사가 발생하기도 하고, 이런 문제가 겹치면서 각몰 거르는 유저가 생겨난 거거든요. 던담뻥딜이야 던담이 그렇게 돌아가는 걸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각성기 사용 타이밍만큼은 본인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각성기만 제대로 써도 일 인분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게 제 생각인 만큼 최종 콘텐츠를 기준으로 각성기 타이밍을 간략하게 적어둘 겁니다. 각몰 세팅은 무큐 과소모나 딥다팔 공속신과 같이 사용합니다. 먼저 어느 컨셉으로 가던 무조건 채용하는 장비입니다. 다음은 컨셉별로 넣어야 할 장비들입니다. 반지는 소개가 안 됐는데 밤공시를 추천하려고 따로 빼놨습니다. 각몰 전용 커스텀이 있음에도 굳이 밤공시를 추천하는 이유는 각성기 쿨회복 사십 퍼센트를 챙김으로써 진각성의 쿨타임을 버퍼의 아포 쿨타임과 맞출 수 있어 각성기를 운용하는 게 훨씬 편해지기 때문입니다. 아포가 올라왔다면 그게 딜타임인데 파티 상태에 따라서 아포를 타이트하게 굴리는 경우도 있다 보니 밤공시 없는 진각성은 아포가 올라왔음에도 진각성을 못 누르는 상황이 나옵니다. 예를 들어 깨숲 극 삼 페이지에서 버퍼가 진일진 순으로 아포를 올린다면 두 번째 아포 타임의 제 진각성은 아직 쿨타임이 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십 초 뒤에 겨우 돌아와서는 다음 아포까지 한참을 놀 수밖에 없는데, 이런 변수를 사전에 차단하고 버퍼가 아포 올림, 나도 진각성 사용이라는 단일화된 빌드를 통해 진각성 쿨타임이 꼬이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각 쿨타임도 줄어드는 건 덤이고요.
물론 불파링 대비 던담딜이 떨어지고 파티장들은 이런 사정을 고려하지 않다 보니 던담컷에 걸려 구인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만 쾌적한 각성기 운용을 위해선 이 정도는 감내해야 한다고 봅니다. 밤공시 껴서 던담딜이 내려갔다면 뭐 어쩌겠어요. 내려간 대로 살아야지. 보조특성 보호 특성의 왼쪽 노트로 몰아줍니다. 방어구 융합석은 오대지, 악세 융합석은 각몰 융합석을 추천드리고 마법석, 귀걸이는 스증 십 퍼센트짜리 아무거나 보조장비만 혼돈을 쓸지 스증 십 퍼센트짜리를 쓸지 고르면 되는데 이각이 메인인 용도, 최대한 비질 정도만 필수로 쓰고 나머진 취향껏 골라가면 됩니다. 꼭 저셋 아니어도 혼돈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밤공시를 포함한 각몰셋의 각성기 쿨타임을 살펴보면 일각 사십삼 점 오 초, 이각 팔십일 초, 진각은 백삼십일 초 정도 나옵니다. 여기서 일각은 무지성 난사해도 됩니다. 일각쿨과 아포쿨이 안 맞아서 낭비되는 경우는 정말 거의 없었거든요. 딜타임 열리기 직전에만 안 쓰면 됩니다. 진각도 아포 올라왔을 때 같이 써버리면 되니 특별히 해줄 건 없고 사실상 이각만 신경 써주면 각성기가 꼬일 일은 없습니다. 이제 던전별로 각성기 타이밍을 적어볼 건데 깨숲극과 안개신 이트론 빌드라고 할 것도 없다 보니 바로 극부터 시작합니다. 일 페이지는 비석증댐 챙긴 후에 바로 일각과 이각을 씁니다. 고화력 파티라면 비석포를 하기도 하는데 그럴 땐 진각도 같이 써주세요. 중간에 돌아온 이각은 다음 극딜을 위해 킵하고 일각만 계속 넣다가 그록이 열리면 아포 받고 각성기를 다 쓰면 됩니다. 이 페는 이빌각, 고곡 진각이 국룰인데 일각 올라오면 각성기 전부 다 받고 일 페와 마찬가지로 일각만 계속 쓰면서 다음 고곡 진각 때 돌아온 각성기를 다시 써줍니다. 삼 페이지는 빌드가 두 개 정도 됩니다. 먼저 진일진 빌드라면 앞에서 말했듯 아포 올라올 때마다 각성기 세 종류 다 쓰고 중간중간 비는 구간은 일각으로 메우면 되는데 이빌각 무력진 또는 이증댐포 빌드라면 쿨타임이 끝난 진각은 한동안 쓸 수 없지만 대신 중간에 돌아온 이각은 한 번 더 써도 됩니다. 어차피 무력포든 이증댐포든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 이각쿨 돌릴 여유가 있어요.
다음은 안개신입니다. 일 페이즈 첫 날씨 파생 패턴포. 남은 파티는 입진각포인데 어느 쪽이든 딜타임에 각성기 다 써서 잡고 난 뒤 남은 몹들은 사실상 잡몹 처리 정도라 빌드랄 것도 없습니다. 이는 하계신도 마찬가지로 여긴 첫 날씨가 두 개라 오버플로우가 더블로 들어가다 보니 첫 아포 딜 직후 일각 외엔 각성기 쓸 기회도 없어요. 다음 phase를 위해 각성기를 아껴둡니다. 다음은 이 페이즈. 로페즈 선이 파티라면 입장하자마자 일각 이각을 써줍니다. 패턴 파괴 끝날 때쯤 쿨이 딱 맞게 돌거든요. 첫 아포 극딜 후엔 이렇다 할 딜각도 안 잡히니 안에 있는 동안 일, 이각이라도 난사해주면 되고 하계신에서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. 관문 파티는 더 간단한데 첫 네임드는 입장포를 쓸 테니 각성기도 따라 쓰면 되고 다음 네임드는 그로기 때 일, 이각만 써줘도 딜이 잘 박혀서 이렇다 할 문제는 없을 겁니다. 개인적으로 각몰들이 테르미누스에서 통나무 던진다는 거에 대해선 어느 정도 이해를 했는데 사벨리 로절린드에서도 통나무를 던진다는 말이 왜 나온 건진 모르겠네요. 관문 쪽은 어차피 이포딜찍 아니면 그로기딜찍인데 그때도 각성기를 안 쓰고 있었다는 소리인가? 삼 페이지 테르미누스가 각몰캐에겐 진보스라고 하던가요? 각몰로 테르미누스가 힘들다면 본인이 각성기를 너무 아끼고 있는 게 아닌지 생각해봅시다. 그로기 때 일각 이각만 먹여줘도 유의미한 타격을 줄 수 있고 여차하면 이각 없이 안개신 딜할 생각으로 플레이하면 그렇게 힘들지도 않아요. 입장포로 안개신을 바로 열어버리는 빌드도 있는데 이땐 테르미누스한테 각성기를 전부 다 쓰는 판단도 해야 합니다. 본인 각성기 딜 맛있게 넣겠다고 안개신 조우가 늦어지면 공대 전체가 손해예요. 하계신에선 테르미누스 날씨 패턴 파괴 직후에 진각성을 사용하면 안개신 단체 패턴 끝날 때 진각쿨이 돌아옵니다. 진각성을 아포에 유무 상관없이 그냥 질러도 되는 식으로 안개신 단체 패턴 기다리는 시간 일 분, 패턴 파괴 시간 일 분까지 총 이 분, 테르미누스가 순삭 당하는 몹도 아니라서 십 초 정도는 버텨주거든요. 밤공시 기준 진각쿨이 백삼십일 초니까 대충 타이밍 맞죠? 안개신은 패턴 파괴 후 극딜 밖에 없는 그로기 샌드백이니 일각으로 지지면서 아포 올라올 때 같이 각성기 쓰면 됩니다.
유통기한도 얼마 안 남은 콘텐츠들 가지고 이틀간 뭘 만든 건가 싶은데 각성기몰빵 신봉자로서 이런 소리가 들려오면 많이 슬퍼요. 제가 더 열심히 딜할 테니 각몰 너무 미워하지 말아줘.